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십일 신미일의 가장 운이 좋은 세 가지 띠입니다. 을사년, 갑신월, 그리고 신미일이 맞물리면서 특별한 기운이 흐르는 날인데요. 이날은 특히 재물, 기회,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로 평가됩니다. 과연 어떤 띠가 이 강한 복의 기운을 받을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신미일의 지장간이 돼지띠와 잘 어우러지며 재물과 인연운이 크게 빛나는 날입니다. 그동안 금전적으로 불안정하거나 투자에서 갈팡질팡하던 분들은 이날을 기점으로 확실한 신호를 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돼지띠 분들은 작은 거래 하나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고 직장인이라면 윗사람의 신임을 얻어 중요한 자리를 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애운에서도 마음을 주고받는 흐름이 원활해지는 날이기 때문에 솔직한 대화와 고백을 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두 번째로 용띠입니다. 용띠는 오늘 천간의 신금기운과 잘 맞물리면서 자신감과 추진력이 배가 됩니다. 마치 하늘이 돕는 듯 답답했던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고 그동안 만나기 어려웠던 귀인을 만나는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날은 용띠에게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오기 좋은 날입니다. 특히 직장인 용띠는 인사이동이나 프로젝트 제안에서 이름이 오르내릴 수 있으며 창업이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좋은 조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꾸준히 노력해온 일이 있다면 이날을 계기로 주변에서 역시 대단하다라는 인정을 받게 될 가능성도 큽니다. 세 번째로 양띠입니다. 양띠에게는 이날이 특별히 더 의미 있는 날인데요. 바로 신미일 속에 미 양의 기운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은 양띠의 날과 같은 흐름이어서 운이 배가 됩니다. 양띠분들은 이날 유난히 직감이 밝아지고 사람을 보는 눈이 정확해집니다. 누구를 만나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머뭇거리지 않고 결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양띠의 의견을 따르거나 의지하게 되니 모임이나 회의 자리에서 중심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기운이 강해져서 작은 재물의 흐름이 크게 불어나고 뜻밖의 이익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십일 신미일에 가장 운이 좋은 띠는 돼지띠, 용띠, 그리고 양띠.